안녕하세요, 유하. 네, 오늘 할 거는 데드바이데드라이트. 뭐 워낙 스팀에서 인기 있는 게임이죠. 한번 간만에 저희 멤버들하고 다른 게임을 한번 해보자 생각을 했는데 데바데가 좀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처음에는 살인마로 진행을 할 겁니다. 지금 부스님, 슈가님, 코크님, 야비 있는데 저분들은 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지만 저는 저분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어요. 그렇게 디스코드를 설정한 채로 진행을 할 거고요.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다 준비되셨죠?
네, 다 했어요.
뭐 어떤 거요?
아니야, 아니야, 너 그냥 레디만 해.
아, 그래요? 네.
피해 오드만. 여기는 여기 내가 잘 아는 맵이지. 여기 구형 맵이네. 오케이, 좋아요. 어디 보자. 누가 팝콘을 튀기나? 누구지? 누가 터뜨렸다. 저기 있다. 여기 한 대 모여서 내가 못 볼 줄 알았지. 에? 일로 와. 한 대 후렸고. 저기 지금 절름발이 간다 저기. 일로 와. 난 한 놈만 패. 일로 오시가. 일로 오시가. 에. 아, 또 이거. 아, 오케이. 재밌어. 오케이. 어딨어. 아, 후레쉬맨. 후레쉬맨. 아, 진짜. 그렇지. 저 후레쉬맨부터 조져야 돼. 일로 와, 후레쉬맨. 일로 와. 절뚝절뚝거리네. 지금 뭐 방법이 없어 보이는데. 또 누가 주변에도 도와줘 봐. 바로 걸어버리기. 코크님이었고요. 네. 아, 저기 있네. 맞았고. 이거 뭐야? 나이스. 이거 또 코크인 거 같은데? 이거 두 번째 아닌가? 두 개 남았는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방금 뭐야 이거 내 앞에. 어디 갔어? 이 뭐야 이거 뭐 술래잡기 하는 거야? 어디 갔어? 들어가시고. 일로 오시고. 살래! 일로 와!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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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됐어. 부스님, 바로 그냥 점였고. 좀 제발. 아, 벌써 깼네. 이거 다 도망가겠는데 이러다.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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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야? 설해. 일로 와. 코크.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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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딜리셔스. 어? 오. 저 이거 출구 하나가 더 있는 걸로 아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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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오호, 아직 못 열었네. 한 놈만 내가 더 잡는다. 으이? <laughs> 거기에 아주 더 천국인데. 그렇지! 더 밟았고. 일로와. 야분 도망갔네. 주가니. 주가니! 응, 일로 오시가. 응. 아, 야, 비겁한 자식. 응, 들어가시고, 저승으로. 전에 네가 이렇게 3kill. 아, 왜 이렇게 못해다. 그렇지. 잔혹한 살인마. 게임 결과.
<laughs> 얌님 쓰레기네요.
어땠어? 어땠어? 이 극악무도한 더 플레이.
아, 이거 야비 하루 종일 박스 안에서 안 나오잖아요, 이 새끼.
무슨 박스?
아 진짜 아니 박스 안에서 안 나와요.
안 나와, 이 새끼. 발전기 혼자 막 그냥 혼자 팝콘 다 튀기고 그냥.
<laughs> 아, 트롤이었다. 이제 생존자를 한번 사다리를 뽑아봅시다. 살인마를 4명으로 해서 얍, 코크, 우스, 슈가님.
저 살인마 되면 얌님만 노립니다.
살인마.
다 필요 없어.
아, 근데 이게 하면 누군지 몰라요.
아니요. 알아요. 인상착의가 틀려요.
아, 근데 얍이 살인마입니다.
오!
예.
아니, 저 새끼 문 열고 지 혼자 가는 거 봐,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laughs> 왜요?
인성이 걔 미쳤다니까, 그냥.
왜?
저 열심히 어그로 끌고 있는데 버리고 혼자 갔거든요.
문 열고 슈가님 덧밟았는데 지 혼자 그냥 바로 그냥 응, 일단 난 살아야지 이러고 가버리잖아.
아. <laughs> 나만 아니면 돼.
아 그리고 야분 제가 봤을 때 살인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예 할 줄 몰라가지고.
아, 그러면은 코크님이 한번 하세요. 코크님이.
램킨님.
아이맵이구만.
헐, 여기 코코님 진짜 잘하는 맵인데?
아 그래 그래. 다 죽었다 진짜로.
어떻게 알아요?
큰일 났다.
응.
코코님은 몇 번 해봤었거든요.
눈에 띄기만 해봐라 그냥.
확인.
뭐 나올라나? 아, 키가 나왔는데. 아, 나 일단 난 수리부 살게요. 아, 이거 벌써 누가 팝콘 튀기냐?
아, 누구야, 내 앞에서! <laughs>
어 이쪽이구만. 일로 와라 이 새끼야.
아, 야바, 또 너지, 이거.
어 그래 그래.
아, 저 아니에요.
오오오, 뒤쪽으로 돌아갔어.
어어.
자기도 자기가 밟았고.
자기가 더 밟은 것 같은데?
간다, 간다, 간다. 길 쪽으로 가요, 길 쪽으로 갔음? 길 쪽으로. 다시 돌아온다, 다시.
오, 저!
아 여기 있구만. 그래 그래. 보인다 보인다.
아, 실수했다.
어
누구 걸렸다, 누구 걸렸다.
아, 실수했다.
일로 와봐.
경찰차 있는 쪽으로 감.
나 걸렸어.
어디 갔어?
모른다.
바보야, 바보. 저 사람 바보야. 돼지, 돼지.
모른다, 모른다. 몰라, 몰라.
시야가 네.
와, 몰라, 몰라, 몰라. <laughs> 몰라, 몰라. 개웃겨. 와, 개 못해. 아, 나 좀 멀리 가서 해야겠다, 이거.
몰라요.
꺼님, 나 걸렸어요. 나 도망가.
일로와, 이 새끼야.
또 나야, 또 나야.
<laughs>
맨날 나야. 고쳤어, 고쳤어.
오케이, 하나 더. 오케이.
아,
아, 너무 급하게 눌렀어, 마우스를. 그래, 그래, 그래.
죄송해요.
이 판자 없지?
마지막이에요?
그렇지.
마지막이에요?
아니, 두 개 해야지, 두 개. 두 개 더 해야 돼.
아이, 아이, 아이. 아, 열받아.
야, 슈가님이 혼자 다 한다. 슈가님이 제대로 본다. 어. <laughs> 나이스.
끝까지 따라간다.
그 집 2층이에요, 지하예요?
1층에 있을 거예요. 아니, 1층이요, 1층.
아, 오케이.
저 지금 만지고 있거든요. 이동 어차피 혼자밖에 없어요.
택해야 되나?
저 지금 한번 튕겼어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안 돼요. 한번 튕겼어요. 거기.
아, 그것도 터트렸어요? 아, 씨.
아, 안녕히 계세요.
어, 봤다, 이거. 어, 이건 봤네.
안 낚인다, 임마, 새끼야.
<laughs>
여기 이렇게 벽에 숨으면 못 찾아요.
이게 바로 backstep이라는 거다, 임마.
아니, 바보다.
이 새끼야.
아, 잠깐만. 아!
아하! 그렇지, 그렇지.
아, 잠깐만, 잠깐만!
대어고만. 어디 갔어?
돼지에게 제대로 낚였어.
뭐야?
됐다. 나 놓쳤다.
어, 누구야, 누구야?
도와주렀어.
나이스. 나한테 뜨지 마라.
어, 모른다, 모른다. 어, 몰라, 몰라. 야, 시야 대박이야, 진짜.
아, 뭐해!
아니, 무슨.
아, 그렇다고 지금.
아, 씨, 걸렸다. 아.
아, 여기 대어고만. 그래, 그래, 그래. 일로 와라.
안 돼, 안
그래,
아, 아닌 것 같아.
돼, 안 돼, 안 돼.
그래, 그래.
내가 빨리 고쳐, 빨리 고쳐, 빨리 이어서 고쳐.
안 돼, 안 돼.
오, 겁나 빨라.
저 님들, 빨리 하세요.
그래, 일로 와라. 난 너만 잡는다.
빨리 하세요.
찾아 내 이놈.
빨리, 빨리.
어, 그래, 그래. 이거다, 이거, 이게 backstep이다.
오케이, 하나 더 깼고.
뭐야? 아니, 왜 안 맞아?
오케이.
하나 남았어.
어? 됐어. 저 살았어요, 저 살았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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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있어, 야봐, 밑으로 와, 밑으로 와. 아까 그 반대편에 있어.
저 벗어났어요, 저 벗어났어요. 하나만 더 해주세요, 하나만.
아, 놓쳤구만.
<laughs> 더럽게 못한다.
아, 여기서 소리가 나는구만.
아, 들켰다. 뭐, 모른다, 모른다.
이쪽인데?
<laughs> 소리만 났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더 밟았다! 더!
거기 걸렸고.
나 걸렸다!
슈가님.
나 걸렸다! 나 이번에 걸리면 죽대! 한 번만요!
됐어, 됐어.
고객님! 고객님!
리버스 내 이놈!
<laughs>
그렇지! <laughs> 나 한 명만 잡는다.
못 저 살려야 돼요. 저 살려야 돼요.
직처가 가능한데 직처를 안 해드리겠습니다, 부처님.
내가 제가 살릴 테니까 그냥 집중하세요. 제가 살릴 테니까 집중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오, 나한테 어그로, 나한테 어그로, 나한테 어그로, 나한테 어그로.
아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제가 살림, 제가 살림.
어그로, 어그로.
대어네, 대어.
어, 안 가.
됐어, 됐어.
아,
살렸어,
일로 와, 일로 와요.
뭐야.
살렸어?
한 명도 못 잡는 거야?
살렸어?
네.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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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치료해줘. 잡아, 잡아.
아, 진짜로.
템플 지렸다, 템플 지렸다. 어.
아니, 치료 안 해도 돼요.
더, 아이고, 아이,
문 열렸어, 문 열렸어. 부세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내 쪽으로. 노란색 보이지?
아, 부스님은 잡는다 모르겠다.
이쪽으로 와.
아, 뭐야.
부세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나 나가면 돼, 그냥 나가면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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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아, 자, 즉결이야?
그 회복 버튼 누르고 있어봐요.
아이고. 부스님은 두 번째에도 못
즉결, 즉결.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갔네요.
아, 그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네.
아유, 아유, 뭐 어떡할 건데.
입구에서 만나.
아, 빨리 나가요.
<laughs> 나가, 나가.
놀리지 말고.
여기 왔다 왔다.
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시야가 대박이야.
아, 짜증나.
진짜로.
진짜로요.
아니, 진짜, 아니, 코크님. 저 거의 눈이 장식이세요, 진짜.
예.
<laughs> 아니, 진짜로.
나 여기 잘하는데.
이거 돼지 달려 있는 거 아니에요?
나 여기 쌉고수인데.
뭐, 저거 뭐지? 나 저거 처음 보는데?
뭔데요? 어떻게 생겼는데?
뭐, 아, 너스 같아요. 큰일 났다.
왔어? 오, 지금 내 앞에 한 명 있다. 오, 오, 내 앞에 있는데? 오, 뭐야, 이거 뭐야? 오, 오, 그냥 지나간다. 모른다.
내가 봤을 때 슈가님이 제일 잘하거든요? 저희 중에.
오, 시간이 그냥 가신다. 그냥 가신다. 모른다, 모른다. 야, 무슨, 야! 랜턴 들고 다니는데?
오.
음, 없는데? 안 보이는데.
오, 안 걸렸다, 안 걸렸다. 아, 내가 이거 잘 피하는 건가? 모르네, 사람들이. 뭐, 몰라. 뭐, 또 모르잖아. 저거 뭐 이상하다니까? <laughs> 야, 딴 데 간다, 딴 데 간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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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아, 터졌다, 씨.
아, 씨.
야, 벌써 죽였어?
아, 야, 뭐야, 두 번 터졌어.
깜빡이야?
와!
아니, 박스에 숨어있는다고 바로 이러네.
너 아까 죽인다 그랬잖아, 안 그래도.
아, 맞네. 야비 아까 배신하고 도망갔지?
어.
진짜 살인마 웃음인데, 저 정도면?
그 사람 시켜드리고.
야, 막 그거 시도하지 마. 시도하면 더 늘어, 줄어들어.
괜찮아, 끝났어요. 저
내 뒤에서 하고 작업하고 있었구나.
어떻게 살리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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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기다려봐. 가볼게, 일단 내가. 야, 가만히 있으라니까, 씨!
아, 씨.
아, 그, 왜 계속 너 왜
가만히.
뭐야?
흔드는 거 왜 자꾸 하는 거야?
언니 왜 죽어? 어?
아, 근데 안 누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빨리?
그 원래 가만히 있어야 돼.
누르면 손해야, 그거. 내가 말했잖아. 하지 말라고.
아이고, 일단, 얍 갔어, 일단 얍
아니, 그러니까 안 누르면.
근데
갔고.
오케이.
코크님 저거 아우지 갔는데? 저 아우지인데?
나 걸렸다. 나 걸렸어요?
네, 저 아우지요.
뭐야?
안 걸렸네.
모르나? 뭐야, 이거 왜 침 뱉어? 뭐야, 이거 침 뱉는 거?
됐어, 됐어. 코크님 뭐해, 거기서?
아, 지금. 히드라래, 히드라.
아, 이거 진짜, 아, 오늘 시간이 좀 잘하시는데?
아, 죽었다, 부스님.
네, 제가 봤을 때 제일 잘한다니까요.
아, 걸렸다, 씨.
아, 나 순간이동하는 줄 알았음.
저 할 때마다 저거 대헷 한번 웃는 거 봐. 와. 오케이.
아, backstep, backstep 개지린다.
<laughs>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뭐해?
가자, 가자.
저 어그로예요, 어그로. 아, 막 토해요, 예.
최대한 버텨.
최대한 버티는 중.
근데 거기 근처에 내가 좀 해놓은 거 있는데.
아, 확인, 확인.
이쪽으로 봐, 이쪽으로 오면 안 돼. 이쪽으로 오면 안 돼.
저 계속 어그로예요. 나 이거 뭐,
님은
이쪽으로 오면 안 돼. 아, 이쪽으로 오면 안 된다니까. 버텨, 버텨, 버텨.
살려주세요, 제발.
아, 코코님 발전기 하는 쪽으로 오시면 어떡해요.
저 즉쳐요, 즉쳐.
<laughs>
좋아하는 거 봐.
아, 잔인해, 진짜 왜 저래.
아, 이거 되게 되게 그렇네 좀.
아니, 부스님 그거 들어가지 마요. 바로 온다 일로.
근데 조용히 건드려.
하나 남았습니다.
아, 걸렸다, 걸렸다. 들킴다, 들킴.
아씨. 어디 거기 주변에 하던 거예요? 아, 저기 있다.
뛰어넘어, 그렇지.
아, 그치. 부세 딴 쪽으로 갈 수 있어, 쭉?
나이스.
근데 최대한, 최대한 멀리 멀어지는 중.
거기 있는 거 내가 수리할게. 원래 M2라고 딱 뜨는데?
아, 이거 맞아요.
뭐야, 이게 왜 먹어? 와, 월샷.
이거 맞아요.
맞습니다. 소리하자.
창가 사이로 맞아요, 이거.
왜?
아니 저 아니.
이거 살 수 있니? 아, 직결이구나.
아, 됐고.
이거 나 탈출구 어딘지 모르는데?
아,
소리가 달라져요. 이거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 개구? 발전기 안 돌려도 돼요. 개구 찾아 나가세요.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거 주변에 있다. 개구 소리 난다. 나가, 나가, 나가.
바로 있는데?
뭐야, 와, 와,
오, 바로 있네. <laughs> 나이스.
와, 럭키 가이.
<laughs>
와, 운 지렸다.
운 지렸다.
아니, 천양님, 제가 소리 난다 그랬잖아요. 개구 소리.
데바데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요. 예, 재밌고, 다음에 또 이제 업데이트가 됐을 때는, 이제 지금 여기 보면 뭐 지금 살인마도 종류가 엄청 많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한번 나중에 활용해갖고 간간히 재밌을 때 한 번씩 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유바! 예.